구독해 구독해 너무 늦기 전에 구독해 구독해.
자, 소금이 인식표야. 또 인식표를 시켰어, 엄마가. <laughs> 소금이 빨리, 소금이, 소금이 이리 와! 빨리 가, 소금이! 봐봐, 이렇게 귀엽지? 금소라고 돼 있네? 소금 아까 까먹자. 소금이야, 까먹자, 까먹자. 아, 저 새끼 진짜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완전히 눈치가 너무 어디? 소금 가서 어, 먹어. 아구 예쁘네. <laughs> 엄마랑 약간 커플링이야, 소금이. 나 그거 진짜 먹어보고 싶어. 맥도날드 맥바셋.
비워주고 와라.
아 진짜 미치게 하네 진짜. 보자.
나 봐봐! 손 한번 내봐라.
아 왜 미는데 사람을 진짜.
잠깐만 비워줄게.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안 돼.
너 맥날 가서도 제트플립 자랑할 거야?
아니 나 오늘 법카로 계산하려고. 아 진짜.
이거 신고 가라. 야, 가, 신.
아니 그 여기서 왜 신는데? 저 밖에 나. 아니 진짜 왜. 아 그냥 크록스 신으면 안 될까?
안 돼, 안 돼.
기생충 아줌마 같다고. <laughs>
아, 그거 다양.
엄마! 새로 산 신상이잖아 이거.
왜? 아, 괜찮다. 이거, 이거.
아니 비가 오는데 덥잖아 이거 하면은.
이거 안에다 가져와.
아 진짜 정신 사나 진짜 왜 이래 진짜. 야 근데 우비 쓰니까 너무 덥다. 이거 벗어도 되겠다. 이렇게 갔다 우리.
다 추가겠더니.
왜 잡혀가는데?
옷을 그래 입고.
아 요새 헐벗고 다니는 사람 셉이 있다. 핀 있나 핀. 안 그러면 이게 계속 빠지더라고. 우비를 많이 써봤는데. 근데 별로 비 안 오는데 밖에.
동상하고 입고 가라.
아니 아니. 아 뭘. 뭐 놀이공원이가 지금 워터파크인 줄 알아.
야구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 지금.
아니
배민 기준 새벽 세 시.
<laughs>
이게 아니잖아 엄마. 갔다 올게. 아, 아니 크록스.
장화 신고 가라 하세요.
제발 크록스 신고 갈게 제발. 갔다 올게.
그래. 등산화 이거 가져가라.
이제 비 거의 그쳤다고요? 다들 긴팔 입고 다니는데 나 혼자서 나시 입고 나왔네. 어떤 미친 사람이 메리안스만 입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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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사이드 이거랑 이건가? 치즈 스틱, 아이스크림, 애플파이, 베리 스트로베리 맥플러리, 콜라. 오팔칠구 오빠의 친구야. 오빠 친구. 네, 접니다. 뽑을게요. 어, 비 졸라 많이 오네. 잠깐만. 아이스크림 녹는다.
두 시간 기다릴래?
어, 어떡하지? 야, 이거 비 오는 날에 괜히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어떡하지?
컵 큰 거로 바꿔달라고 말해봐.
아이스크림 녹는다. 아이스크림 녹.
아이스크림이 떨어져요.
이거 맞아요 진짜로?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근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손이 여섯 개신가요?
잠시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 방법이 떠올랐다. 아!
아, 너무 많이 한다. 종이 가방 놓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아, 엄마, 엄마. 다 섞인다, 다 섞인다. <laughs> 이거 종이 가방 맞냐 이거? 손가방 아니가 이거. <laughs> 엄마! 엄마 나 다 젖었죠? 이거 봐, 청가방이 돼서 왔다고.
어찌 안 그러던가 그래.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 미친 사람인가 하고 쳐다보더라고.
꽃도 하나 달지?
꽃은 안 달아도 머리띠는 달고 있어서 가까이는 안 오더라. 자, 어떻게 먹냐면 요새 커뮤니티에서 겁나 핫한 거 있잖아. 폴바셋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이게 뭔데?
와이씨, 미친 거 아니가 진짜.
저봐, 저봐, 저를 보고 올게.
전혀 유튜브에 맞지.
아, 이거는 상하이 치킨 스낵랩에다가 치즈 스틱을 넣어서 먹으면 맛있대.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지.
근데 이게 뭐야?
응? 이건 뭐야? 콜라야?
어.
음! 내가 이걸 먹으려고 이 고생을 하는 건가 싶긴 하네.
이거는 이게 더 꼽아갖고 먹는 거가.
어, 그렇게 꽂아서 먹는 거지.
아, 야야.
<laughs> 그지가 않나? 왜 이렇게. 이거 먹어볼게요. 그렇게 왜 외국인들이 이거에 환장하는지 모르겠지만 엄마 한번 먹어봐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맛있다. 솔직히 이거는 진짜 모르겠거든요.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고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말고 콜라에다가 아이스크림 넣어 먹으니까 개 맛있는데요? 좀 기가 들어가서 그런가?
감성 다 뒤졌다. 빗물도 들어가고 아이스크림도 거지꼴이고 유유.
아이씨, 뭐 하는데 강아지. 먹어볼게. 음! 그냥 스낵랩인데?
이걸 먹어보라고.
응. 응.
안 먹어.
엄마 이거 먹어라.
나 안 먹어, 안 먹어.
먹으라 할 때 먹어라. 엄마 나중에.
아니, 나 안 먹는다고.
그 다음에 맥플러리랑 애플파이를 같이 먹으면은 맛있대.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어, 물이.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대. 맥플러리에다가 애플파이랑 같이 먹으면.
요즘, 요즘 야가 잘 먹는다.
어! 어, 이거 진짜 개존맛이다. 우와! 진짜 존맛이야. 잠깐만, 잠깐만, 정숙 잠깐만. 이 맥플러리가 맛있는 거네.
이 새끼 식단 관리해야 하는 사람 맞죠?
진짜 맛있다.
작다, 언제야? 이거 먹지 마.
진짜 맛있다. 햄버거 먹고 싶다, 햄버거.